네, 지금 보시는 차트는 우리가 업비트에서 흔히 알고 있는 그 디센트럴랜드 관련된 차트고요. 해외에서는 마나라고 불려요. 마나. 그래서 이 코인을 가지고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이거는 제가 알기로는 NFT 대장주로 알고 있고, 그 다음에 어스2였나? 어스라는 그 가상 부동산 뭐 이렇게 하는 게임 같은 게 있었어요. 근데 뭐 거기서 뭐 돈으로 쓰인다, 뭐 코인으로 쓰인다 해가지고 2000 언제야? 이때 21년도 이때 막 이렇게 하면서 9월달, 10월달쯤에 엄청나게 크게 상승했다가 이제 NFT가 막 다 죽어가면서 같이 사망했던 코인입니다. 그래서 이런 코인은 잠시만요. 아, 네, 이런 코인 같은 경우에는 음, 지금 아주 명확하게 그려지고 있어요. <clears throat> 어떤 게 명확하게 그려지냐면 일단 0.25불은 지금 이거는 제가 옛날에 해놨던 거고 <clears throat> 지금 기준으로 본다면 0.25불은 손절의 근거가 되셔야 돼요. 이제 이거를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손절의 근거, 그리고 얘는 진입의 근거로 얘기를 할게요. 진입의 근거, 여기는 손절의 근거. 그 다음에 이제 0.4181 같은 경우에는 익절의 근거가 되겠죠. 이렇게 세 가지를 항상 염두에 두시고 차트 분석을 하시면 좋습니다. 그래서 이 손절의 근거라고 했던 0.258은 누가 봐도 중요한 구간임을 알 수가 있습니다. 뭐 여기서도 마찬가지고. 그 다음에 이제 반대로 진입의 근거라고 말씀드리는 부분은 왜 그러냐면 사실 지금 여기가 붕 떠 있는 상황이죠. 진입의 근거와도 손절의 근거와도 매우 가운데에 있는 상태예요. 그러면은 우리는 가장 손익비 좋은 구간에서 매매를 하실 거면은 진입의 근거에 맞닿았을 때 매수를 하시거나 혹은 손절의 근거랑 맞닿아 있을 때 매수하시는 게 손익비적으로 가장 좋아요. 물론 이렇게 많이 손절이 나갈 수도 있겠지만 그게 가장 안전하고 리스크가 최소한으로 할 수 있는 매매 방법이고, 그렇다면 이 가운데 떴으니까 어떻게 해야 돼요? 여기에서 이제 이렇게 조금씩 떨어질 때마다 분할 매수하면서 여기를 가지고 손절의 근거로 잡으시고, 혹은 이제 이 진입의 근거를 돌파했을 때, 이런 구간을 돌파했을 때 매수를 하시는 방법이 있습니다. 이제 그리고 여기 제가 익절의 근거라고 적어놨는데 사실 이거는 좀 보수적으로 바라본 거고, 코인장이 좋을 때는 좀 대담하게 뭐 이런 구간? 이런 구간에서 익절을 노려봐도 좋다고 생각합니다. 뭐 이런 구간이나 아니면은 이런 구간? 그래서 이런 구간들을 익절의 근거로 사용하시면 되고, 지금 얘도 이평을 보면은 지금 이평선이 다 비슷해요. 단기 이평선이 62평을 돌파한 상태, 대부분 다 이러고 있는 상태고, 지금 진입의 근거라고 했던 여기를 돌파했을 때 매수를 하면 좋다고 얘기했던 것도 이 이평선을 보시면은 이 파란색이 122평이거든요. 지금 여기서 이 진입의 근거와 두 가지가 중첩되어 있죠. 그럼 이런 것은 저항으로 이용될 확률이 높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을 확실히 돌파하고 나서의 모습을 확인하고 매수하는 것이 가장 좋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디센트럴랜드는 그냥 딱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, 어, 업비트로 또 하시는 분들도 계시니까 한번 디센트럴 보시면은 지금 쉽게 말해서 그리고 김프 때문에 좀 다를 수 있겠지만 550원대에 익절, 여기 익절, 그 다음에 369원을 여기를 손절의 근거 이렇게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를 익절. 그러면 이제 진입은 어디를 돌파했을 때 해야 된다? 진입의 근거는 진입의 근거. 자, 다시 정리를 해드릴게요. 원화로 봤을 때는 475원을 돌파했을 때 매수하시는 게 가장 좋고요. 여기를 돌파했을 때는 그냥 단기적으로 단타를 하실 분들은 559원에 익절을 하시면 좋고, 아니다, 나 조금은 좀 먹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680원에서 하는 게 가장 좋지 않을까라는 제 개인적인 생각을 공유해 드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디센트럴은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제 디센트럴 분석은 이걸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